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. 동훈서점에서 전해온 추천도서 소식입니다. 요즘 날씨 이상하다라는 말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5월인데 한여름처럼 더운 날이 며칠이나 지속되곤 했으니까요. 이 기후위기라는 말이 실감이 났습니다. 오늘은 이런 고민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책을 골라왔습니다. 책 제목은 인류세, 인간의 시대라는 책인데요. 책 제목에 적힌 세는 지구의 지질연대를 나누는 단위 중 하나입니다. 단위는 대, 기, 세로 세분화되는데 현재 우리 인류는 신생대 제4기 홀로세에 있습니다. 이 홀로세에서 인류가 지구의 지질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끼친 시기부터 인류세로 따로 분류하자고 학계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인류세의 특징이라면 그전 시대와는 다른 급속도로 빠른 인류에 의한 지구의 기후변화랄까요? 물론 인류세를 도입하자는 이야기가 꼭 환경 파괴와 같은 문제만을 담기 위해선 아니지만 이전 시기와 지금 시기 간의 변화 양상과 그 차이를 살펴보면 환경 문제를 떠올릴 수밖에 없죠. 본책 277페이지에 담긴 내용입니다. 인류세라는 용어는 우리를 생각에 잠기게 한다. 100만 년, 1000만 년의 시간을 다루는 지질시대 단위 세 앞에 인류가 놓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? 20만 년 전에 등장한 인류가 46억 년을 버텨온 지구를 파괴했다. 인간의 수명은 길어야 100년인데 최근 70년 동안 본격적으로 행성을 망치고 있다. 한 종에 불과한 인류에게 그만한 힘이 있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지만 막상 그 현장을 돌아다니면 암담하고 슬프다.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진행 중이고 플라스틱이 쌓이고 있으며 포화 상태의 도시는 신음한다. 우리가 부모님들에게 물려받은 이 땅은 앞으로 아이들이 살아갈 땅이기도 하죠. 한 사람의 고민만으로는 우리의 세상은 변하지 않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민들이 모이고 또 쌓인다면 더 나은 내일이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. 그 내일이 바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이겠죠. 지금까지 동네 책방 추천도서 소식이었습니다.